제가 이제 실전 사주를 풀어본 거를 가지고 상담을 어떻게 하는 요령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분은 의뢰자는 여성분이세요. 여성분인데, 아, 나 적성이 뭔지 모르겠고 뭐 해먹고 살아야 될지, 결혼은 언제 할지, 직장은 어떻게 가져야 될지 그걸 물어보시더라고. 자, 그러면 이제 상담자의 내용이 여성분인데 지금 현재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삼십 세죠. 진로 적성이 궁금하다. 난 뭘 해야 되느냐. 이걸, 이걸, 이걸 해줘야 되는 거죠. 그러면 처음에 봤을 때 이분은 뭐예요?
인월의 기토.
예, 이 노래 기토죠.
아까 뭐 이렇게 순서, 순서대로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나?
그러니까 일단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제 일단은 보시면 관이 몇 개죠 지금? 관이 몇 개죠?
두 개,
관이 몇 개예요, 선생님? 관.
대진, 아, 네, 아니, 저거 보면 되지.
세 개.
관이 세 개죠?
응.
그 세 개면 어떻게 돼요?
네, 세 개.
세 개면 뭐라 그래요? 관이 세 개면.
그러면 관살혼잡.
아니, 관살혼잡이 돼버리는 거예요.
응? 그게 뭐예요?
그렇죠? 관살혼잡.
관살 혼자.
그러니까 뭐냐면 토가 하나인데 관이 많다는 게 뭐냐면 여자의 경우는 관이 신랑이 세 명이나 있다라는 거지.
간이 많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뭐냐면 직업도 뭐냐면 여러 군데 옮겨 다닐 수 있는 거고 신랑도 여러 군데 옮겨 다닐 수가 있는 거죠.
다닐 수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뭐냐면 자 보세요.
제도,
토가 또 몇 개 있죠?
세 개네.
토가 세 개 있죠.
네.
그러면 돈은 어디 있죠? 정전 하나 있죠.
네.
그러면 자기가 세 개가 있고 저, 이게 재성이 하나밖에 없어요. 또 이걸 뭐라 그러죠?
제다시요?
아니죠.
아유,
<coughs> 군겁을 이루고 있잖아요.
군법견제.
예, 그러니까 군겁 쟁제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군겁에 죄를 하나 놓고 싸우고 관살이 또 혼잡되고 있는 거죠.
음,
그러면 아, 이 사람이 내 인생 깝깝하다.
네, 깝깝하게 생겼네요.
깝깝하다 그러면 그래서 어떻게 하실 거야? 또 깝깝하니까 다 살다 죽으라 할 거 아니면 희망을 주셔야 될 거 아니에요.
희망을 겠죠, 뭐든지.
오늘 봐줘야 되겠다.
대운을 보든지,
네, 대운에
아, 이제 잠깐 그러면 지금 직업이 어떠한 직업을 하면 괜찮겠습니까? 자, 그러면 군겁 쟁, 군겁을 이루면 이 사람의 성격이 어떻다 얘기했어요?
음, 세다.
세죠. 그러니까 만약에 조직생활이 맞겠습니까? 안 맞겠습니까?
안 맞아.
안 맞아요. 그럼 안 맞으니까, 네?
자기 일해야, 자기 일해야 되겠다.
어, 그렇죠. 자기 일을 해요. 근데 어떤 일로 가지고 식신이 하나 있죠. 식신을 사용하는 일인데 지금 이 사주가 뭐가 없는 게 뭐가 없어요?
이게 지금 저기 없죠. 병화가 없죠, 병화가.
병화가 없고 또 뭐가 없어요?
음,
병정이 없죠?
음.
병정이 없어. 그러면 다음 주에 공부할 게 병정이 없으니까 이 사람이 그의 사연 애로사항이 있어요.
음.
사항이. 그러니까 병정은 뭘 뜻하죠? 병정을 뭘 뜻하죠?
화가 없는, 화가 없어.
직업적 그런 거 얘기하는?
자, 병정이 없으니까 자기를 드러내지 않는다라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이 사람은 딱 한눈에 봐도 아, 이 사람은 딴 사람 여자가 여자 같은 경우 딴 사람들 인스타그램도 많이 하고 많이 하지 패스 많이 이런 이런 성향은 안 한다라는 거지. 병화가 없기 때문에. 병화 정화가 없기 때문에 자기를 드러내지 않는다라는 거지.
음.
감춘다라는 거지. 자기가 힘드니까 또 더더욱 드러내고 싶지 않아진 거죠. 그러니까 만약에 카톡 프로필 같은 게 보면 얼굴이 나오겠습니까? 안 나오겠습니까?
안 나오고.
안 나오겠죠. 안 나오겠죠? 그러면 이 사람 개형법이 어떻게 돼야 돼요? 개형법이 뭘 사용해야 돼? 이제 그렇지, 병화를 정화를 사용해야 돼.
정화를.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음.
사람들 많이 만나라.
만나야 되는, 자기를 드러내야 된다라고 해서 어떻게 해야 된다?
만나야
이 사람 직업이 뭐예요? 프리랜서인데 프리랜서를 해야 되는데 그냥 어떻게 해서 프리랜서를 해야 돼요? 많이 만나서 드러내서 프리랜서야지만 개혁이 되는데 만약에 숨어서 프리랜서 한다면 숨어서 뭐라는 거 만들어서 주는 일밖에 못하는 거지.
사람, 더 사람을 못 나, 못 만나죠. 그렇게 되면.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어떻게 돼요? 이 운명들 가는 거야. 관살혼잡 기운에 군겁쟁제 기운인데 관살혼잡은 어떤 기운이라고 했어요, 간다님?
음. 죄를 하나 놓고 다투는 현상.
아, 관살혼잡.
아, 관살 혼자?
직장을 여러 군데 옮겨 다니거나 아니 신랑을 여러 번 만나거나.
네, 여러 군데 그렇죠.
그러면 군겁쟁제는 뭐야? 내가 직장 생활 갔는데 안 맞으면 수준이면 나온다라는 거지.
음.
아유 도저히 안 되겠다.
고집이 세서.
에이씨, 나 나가서 내가 내일 하지. 나온다라는 거지. 그러면 이런, 이러면 동업이 됩니까? 안 됩니까?
아, 그렇죠.
동업이 안 된다. 그러니까 성격을 얘기해 주는 거야. 맞냐 안 맞냐?
군겁쟁제가 또 강하기 때문에 직장 생활을 할 수가 없겠네요.
그쵸.
음.
동업도 힘들다라는 거지.
자기 일밖에 안 되는.
그러니까 성격 죽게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런 사람은 관이 필요한 건데,
관살 혼잡이죠.
아, 저 관살혼자.
혼잡이야. 그러니까 관살 혼잡인 경우야 군겁쟁제니까 어떻게 상담하냐면 병화를 사용한 프리랜서를 하셔야 돼요.
혼잡이니까
그러면 선생님 제가 볼 때는 아예 인성이 없게 보이는데 맞나요?
편관이 있어요.
인성.
그러니까 보시면 여기 이렇게 보면 식신밖에 없죠. 그러니까 대운을 보시면 대운이 어떻게 되죠? 이십, 지금 이십칠 세잖아요. 지금은 식신하고 정재대운을 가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음.
식신하고 정재대운. 그러니까 금, 토생금이죠. 내가 식신을 사용해서 지금 현재는 식신, 식신 때문에 내가 정재는 번다는 거지. 정재는 꾸준하게 돈은 나온다라는 얘기지.
음.
나오는데 문제는 이게 지나가면 그냥 끝나버리는 거예요. 정재가 끝나면 다음에 뭐 어떻게, 다음에 어떻게, 어떻게 돼요?
십 년 지나면
상관이 오고 겁재가 오잖아요. 그럼 겁재가 오면 뭐예요?
아,
재가 많잖아. 그러면 재가 네 개가 와서 얘랑 싸우자 하잖아. 그러면 얼마나 박터지게 싸워야 돼.
그렇죠. 죄를 하나 놓고 싸워야 되니까.
아, 경쟁이 치열하단 말이죠. 제가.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이 사람 나가서 사람들을 만나야 돼.
음,
병화를 써야 돼. 예를 들어서 페이스북도 하고 인스타그램도 하고 자기를 드러내야 돼.
음,
나이가 좀 지나면 오히려 이때부터는 조금 육십, 칠십, 팔십 좀.
그때까지 뭐 기다릴 수 있는 게 아니니까 현재가 중요한 거예요.
그렇지.
중요한 나이죠. 이때 그러니까 중요한 나이니까 제가 했죠. 남자도 안, 이렇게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제가 나가서 운동을 해라. 이게 운동을 해라. 나가서 검도를 해라. 검도를 이렇게 운동을 수련을 해라. 수련을 하시고
육십칠 세나 되어 오는데 병화가 지금
음. 음.
정화.
삼십인데 정화라서
그러니까 거의 칠십 다 돼서,
그러니까 지금
그럼 뭐 음,
칠십 다 돼서 온다는 거는 너무,
아까 그 사, 사주표를 드렸으면 이걸 보셨을 때 어떻게 되냐면 병화가 없기 때문에 나라 나무도 어떻게 해요?
음, 어,
잘 자라지도 못하고, 그죠?
음,
나무가 많, 많기 때문에 자기 너무 꼼짝도 못하고 이렇게 이제 사면초가에 빠진 거예요.
음,
그죠?
음.
땅인데 나무가 많, 많은, 많게 됐네요. 좀 갑도 있고 을도 있고.
<coughs>
땅은, 땅은 하나인데
음, 땅,
일단 그러니까 사주를 봤을 때는 <laughs> 목화로 올라가야 되는데 뭐 그런 기운은 또 없고 자체가.
음, 음.
음.
답답한. 그래서 고란살도 들어오고, 그래서 고란살도 들어오고.
이런 사람들은 어, 공, 공부할, 공부할 살이네.
그러니까 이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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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념을 보면 여기서 보면 홍염살이 있어요.
공부해야 되는.
홍염살이 있으면 이 여자가 예쁜 거야.
음,
마력이 있어, 매력이 있어. 그러니까 매력이 있다 보니까 뭐야? 남자가 이렇게 꼬, 꼬이는 거야.
음.
근데 안, 이상한 남자들이 꼬이는 거야. 응? 남자들이 이상한 남자들이 있고 마음에 안 드는 남자 상처를 받을 수 있어.
마음에 안 드는 거야. 자기 마음에.
그러니까 상처를 받으니까 이제 또 기운이 백호살이 있어. 이 사람이 뭐야? 무진이란 말이야. 무진은 예쁜 거야.
무진 백호살이
피부가 진토는 수분기가 있어요. 아니 수분기가 있어서 피부가 뽀얗단 말이야.
네.
예쁘단 말이야. 그러면 진 때문에 그런 거야.
진 때문에 그런 거죠? 음.
근데 백호가 있으니까 뭐야? 또 성격이 한 성격 하는 거야.
음.
아까 군겁쟁제가 군겁인데 백호의 군겁을 가졌단 말이야. 한 성격 하는 거야.
어, 엄청 강한.
뭐 삼십 퍼센트는 강한 거지. 그러면 이게 술 들어오잖아. 그럼 진술 들어오잖아. 그러면 어떻게 진술 충 들어오죠?
어, 숙명.
그러면 어, 진술 충이 들어오잖아. 충 들어오니까 얘는 토 들어가 토가 들어오면 아주 이제 격변이 나는 거예요. 자체가, 자체가.
음.
그래서 여기서 보면 살을 보면 고란살이 있으니까 왜? 왜 고란살이 되겠어요?
지금 그 상황.
왜? 관살혼잡에다 군겁쟁제까지 꼈으니까 결론적으로 보면 본인이 만드는 거야.
음.
본인이 만드는 거잖아요. 그치? 본인이 밀어내거나 만드는 거잖아요, 자체가. 그러니까 성격을 확 죽여야 돼.
사람을 많이 만나고 자아성찰을 하고,
어, 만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이 사람은 좋은 점이 뭐냐면, 문창기인 천중기 학생이 공부를 잘해요. 굉장히 잘해요.
공부 잘해.
공부를 잘해요. 근데 그 기운 때문에 이제 자기 성격이, 예, 백호에 가지 남한테 무릎을 안 꿇는 성격을 가졌고, 그런 게 있고, 이렇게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건 양념으로 보는 거고, 이제 이렇게 봤을 때, 그 구조를 이렇게 보는, 없는 노인이 보다 병화가, 정화가 없으니까 병정을 써야 된다.
음, 어, 음,
재료가 가깝잖아요. 화가 재료가 없으니까 화는 뭐예요? 남한테 드러내는 건데 드러내는 걸 못한다.
어,
음,
그러니까 기술만 가지고 있다.
음,
그러니까 식신상관을 써야 된다. 다음에 이제 상관이 오죠. 근데 근데 또 경술이야. 또 개강이야.
어, 개강살이네.
<laughs> 또 개강이 오는 거야.
음. 경술이고 경술.
음, 개강살에 백호에 관살혼잡에 대장이에요.
군겁쟁제. <laughs>
장난 아니네.
근데 <laughs> 근데 어떻게 해?
칼이 몇 개야.
최대한
좋은 거를 진짜 많이 얘기해줘야겠네.
좋은 게 발복하게 말해야 돼.
근데 이런 분이 만약에 결혼을 해도 참 문제가 되지 않나요?
왜 저렇게 쳐다보세요?
근데 저는요, 이분이 어떤 지금 이거 보고 그냥 그림까지 싹 그려지는 그걸 그냥 얘기를 하자면 키도 좀 크고 몸매도 예쁘고 깍쟁이 같은 그런 이미지에 음, 그런데 자기가
음. 그렇게 연상해서 사람을 보면서 맞춰보는 게 <laughs> 공부예요.
음, 자기가 원래 이런 사주를 갖고나 이렇게 힘든 사주라는 거는 그만큼 전생에 이걸 감당할 수 있는 힘을 갖고 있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내가 만약에 이 사람이 오면 너 이렇게 이렇게 힘들다 이게 아니고 되게 멋, 멋지다. 당신 참 멋진 사람이다.
그쵸, 그쵸.
네.
그렇죠. 그거하고 괴로울 게 아니라, 그렇죠.
네.
어디 가면은 그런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할 건데, 너 이런 사람, 이런 사람, 이런 사람 해가지고 더 그 가뜩이나 아는데 더 괴롭히는
음.
아니, 되면 진짜 크게 되실 분이야.
거예요.
나중에 말년에 엄청 크게 되실 분이야.
네.
왜냐면 그 어려운 고난을 다
말년에요.
맞아.
이겨내가지고 최고 리더가 되는 거지.
나는 그게 지금, 예.
맞아.
하늘이 보낸 사람이라는 거지.
맞아, 맞아, 맞아.
예. 그거 정말 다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응, 맞아요.
이거 뭐 우리가, 우리가 볼 때 힘든 거지, 이 사람 힘들지 않아요. 그냥 갑갑한 거지. 뭐가, 나, 남들이 결혼할 때가 됐는데, 음, 결혼할 때가 됐는데 결혼도 안 하고 자기 그
아니, 이분이 말년부터 좋아지잖아요. 지금 좋아지잖아요.
음.
직업도 어디 가서 이렇게 있지 못하는 상황이니까 좀 답답한 그런 건 있는데, 너가 너 능력 개발 한 가지에 딱 해서, 예를 들어서 막말로 네일 아트만 해도 너무 굉장히 잘해서, 응,
<laughs>
뭘 잘하냐,
상, 상담 다 하셨네.
아, 그,
뭘 잘하냐, 뭐,
<laughs>
아, 그렇게 하면 되죠. 그렇게 하시면 돼요.
뭐, 뭐,
아, 그렇게 하면 훌륭하시네요.
어, 벌써 다시네.
뭐, 뭐에 관심 있냐고.
그러니까 이게 관살원잡이 나중에 크게 된 사주야. 왜냐면 어려움을 극복해서 그 분검, 내 고집으로 해서 마지막에 대운을 타면 이제 크게 발복하는
그거 다 극복할 수 있으니까 이거 타고난.
음.
거지.
음.
맞아요.
그리고 말년에 고생 하나도 안 하고 남들 말년에는 여행 다니면서 지내니까 몸 관리 잘하고, 그리고 그 나이 돼도요 동안이야 이 사람은.
맞아. 와, 나중에 크게 잘 된다고. 어.
막이 탁 와요?
아니 뭐 한다기보다 느껴져 그냥.
<laughs> 어,
그러니까 이 사람은 그때 돼도 예쁠 사람이에요.
그래.
그때 돼도 예쁠 사람이야. 칠십이 돼도 예쁠 사람.
그러니까 <coughs> 병화를 사용해야 된다 얘기해 주십니다. 방송을.
용신이 병화, 이게
그러니까.
그래서 만약에 남자를 만나면 병화 갖고 있는 사람을 만나면 너를 다듬어라. 병화 갖고 난 또 오게 하려면 그러지. 혹시 남자 만나면 사주 갖고 와봐라. 내가 맞는지 맞춰줄게.
그런 기운이 딱 보이나 봐요.
아니 근데 얘기 좀 하시면 이, 이게 굉장히 힘든 막
신기하네. 나는 그렇게 전혀 안 느껴지지.
힘든 거를 가지고 왔다는 건요. 그만큼 그 사람이 지금 세다고 벌써 우리는 셋은 알잖아요. 세다는 거는 그만큼 힘이 있는 거잖아요. 그 사람이.
그렇죠.
네, 주관도 뚜렷하고
그거를 이제 그런 쪽으로 돌려주면 오히려 이거를 가져야 가지는 시간이잖아요.
예, 되게 너무, 음, 음.
지금.
딱 보고 아이고 이 인생 참 안 풀리겠다 이게 아니고, 음,
그쵸.
무당직감 그러지.
음, 음,
이야.
지금 훌륭하게 해석하신 거예요.
음,
이게 그 주관이 뚜렷하고 고집이 있고, 그
맞아.
음.
다음에 그 어려움을 헤쳐나갈 수 있는 한 그런 굳건한 의지가 있기 때문에
뭐든지 해, 해나갈 수 있는. 정말 전생에 딱 타고나지 않으면 이런 사주 갖고 못 태어나요. 편한 사주 갖고 태어나지. 그렇지 않아요, 선생님?
굉장히 어려운 사주잖아요.
예.
근데 크게 될 거지.
음, 음,
여자의 몸이지만 크게 되실 분이지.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성공하시고 졸업하셔 하산하시고요.
음. 그런 거.
하잖아요.
<laughs> 오늘 하산, 오늘부터 죄송하지만 하산하겠습니다.
이름도 그리고 제가 살짝 봤는데 이름이 너무너무 예쁘셨어.
심우도에 소를 조련하고 이제 떠나셔야 돼요.
아, 예, 방송하시면 안 돼요.
심우도에 나오는 거.
그래서 꼭 이번에 가셨을 때 숙제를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음.